진용이 형이요.
어, 지금 몇 분이야?
어, 봉주 형이
공주형 두 명? 이건 나중에 끝나고 나서 보자.
와, 이 집 너무 좋아. 와.
민석이 형 리바운드.
에이.
지금 스틸이야?
스틸 같은데요?
하, 구아! 깝, 아, 아유, 안 들어갔네.
현우 스틸?
저, 저기서 이렇게 미냐. 다치게.
어. 형도 좋은 폼이야, 사실.
어? 저 포기? 당첨이 돼야 사지.
아, 저것도 드로우예요?
어. 굿샷! 당첨이면 안 돼.
그게 뭐 거기 주소랑 실제 주소랑 똑
다 똑같아. 어, 그리고
준호.
저는 팔라고 했는데 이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올라더라고요.
어. 요즘엔 많이 떨어졌어. 많이 풀어가지고.
어깨빵.
수민이 뜰 준비. 나이스.
진우 리바지?
준호 형 리바운드.
아스카!
그 소위 스틸.
소희 스틸?
아우, 너무 잘한다. 나이스. 하프 아, 아니, 아니지 않아 이거? 샷! 세 개!
심판이 안 걸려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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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훈이 형 삼 점?
정훈. 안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맞아, 맞아. 아니, 어, 소유가 아니어가지고, 맞아, 맞아.
지금 누구 이 점이에요? 누구 이 점? 동석이 형?
어, 문석이. 아, 각, 갑자기 이름 생각하니까.
동석이 형 리바이에요?
나이스!
와우.
와, 저게 수비?
완전 그.
아, 트래블링!
아, 트래블링.
워킹이에요, 워킹. 어. 블럭으로 쳐야 돼, 그러면. 블럭.
네.
현우 블락.
어? 쳐야 돼?
음.
트래블, 그래, 트래블이 먼저. 한 발, 한 발 더 갔어, 한 발 더 갔어.
블락 해가지고 트래블링 된 거니까.
블럭해서 트래블이에요?
음, 그러니까 블럭으로 봐야지.
어, 현우 형.
아까! 어, 아스레! 와, 천국 같다.
소위 이 정도 삼 점이야 그러면?
앞에!
주현이 형 리.
와, 와 여긴 삼 점 슈터가 엄청 많네요.
아까.
네 명이네.
양궁농구야.
신우 형 리.
라스커! 야, 수비!
슈, 슈터가 다섯 명인데.
아니 올라가야지.
우리 양궁농구야.
이거, 이거 뭐, 이거 뭘로 봐야지 지금? 리바운드였어?
아니, 스틸, 스틸.
스틸이었어?
아니요, 리바운드 아니고 그냥 그냥 턴오버 같은 거.
그냥, 그냥?
던져. 들어오지.
쏴! 몽석 리바운드.
아, 짧아, 짧아, 짧아.
그 주현 리,
주현이 형 리.
와우.
소윤 리바운드.
오케이.
소희 다리 힘 풀렸다!
밟았다.
정은이 형 리.
쓰리.
됐다.
오.
에이! 주영이 에이!
지금 누구 리? 주현이 형 리?
파울 아닌데.
수민 리바운드 같은데요?
수민이 형 리.
수민이 형이 현우 형한테 패스한 거.
에이, 세 개!
소희 이 점.
주현이 형 이점.
소희 이 점.
소희?
네, 소희.
소희였어?
네. 삼 점 올렸어.
음, 플러스 일.
아.
음, 아, 무서워.
형도 조금만 있으면 플러스 일 점 할 수 있어요.
좀 슬프다. <laughs>
아, 아직 많이 남았나?
니가?
아니,
니가?
연욱이 형.
나, 나, 나.
아.
에이!
헤이 멀었지.
이 점.
누구 이 점?
동석.
그때까지 못 뛰어.
우석이 형?
형님 아직 안 꺾였잖아요.
그때까지. 나 사십오야.
오 년이면.
그때 되면 올라간다. 다섯 살 올라가고.
아이.
아, 그때면 나, 그 나이 제한 올라가요? 아, 형 못하겠는데요?
어, 그러니까. 그때까지 못 뛰어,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형님.
오, 나이스.
하루가 달라.
저도요. 저도 서른 살 되니 진짜 하루가 달라.
뭐고?
숙취도 심하고.
술 먹고 뛸 수 있지?
못 있다 진짜.
해, 못 뛰어. <laughs>
그 공연
받아줘야 돼. 컷! 아까.
태환 스틸.
수민아 컷 들어가야지. 에이, 아까워.
오우, 동점.
누구 누구? 태현이 형이죠?
동현, 동현 이 점.
동현이요? 아, 지금 우리가 리바가 없구나.
동현 스틸. 아이고! 진호, 진호 이 점, 진호 리바.
진호. 진호 리바 이죠.
오케이.
어, 연속 팔 득점.
진호의 빵이 커지는 것 같아, 계속.
십 대 이였는데.
이게 빵이 커지는 거야.
어려워, 어려워.
이거는 진호 스틸 같은데.
앞에.
아이고.
아까 막혔는데.
정훈
야, 누가 세기.
현우 리바운드.
됐다.
나이스!
에이.
동점이요.
어, 손가락 살아있어 아직. 아, 손가락 살아있어 펜즈.
아, 아, 저한테 가.
손가락 살아있어.
이거 다 빠졌나?
에이! 감자.
쓰리.
아, 힘들었어. 현아 힘들었어. Let's go! Let's go!
주연 이 점.
아! 긴장했다.
아직 일 분이구나.
아직 시간 많습니다.
형 몸 많이 안 좋아요?
어우, 세 개.
오, 동현 이 점. 삼 점 두 발.
세 개.
정훈이요? 정훈이요.
정훈 삼 점.
어, 일곱 명
우리 아홉 명이야 항상.
이형 가라 그래? 데리고 가니까
아니,
다 데리고 가? 임농구에 임농구.
아, 밖에서 문 잠그고 가. <coughs> 아, 나이스.
다음 주 금요일까지 살아야 돼.
아!
플레이! 가요?
플레이. 진호 이 점, 진호 리바.
좀 이따 일러야지.
에이!
이 점이랍니다.
까, 까! 투!
Two, two 맞죠?
음.
정훈 이 점.
어, 삼 점 아니었어?
이 점 아니야. 밟았어.
어, 그렇군요.
심판이 저쪽 어떡하죠? 자유.
아니 괜찮아요. 멍 들었어. 일어나 줄까요?
아니 아니.